우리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희 교역자들이 아침 예배 설교를 위해서 본문을 이렇게 미리 배정을 받거든요. 제가 오늘 11일자 본문을 처음 받고 한번 읽었을 때 아이고 아버지. <laughs> 오늘 본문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사실은 여러분께서 민수기 1장 20절부터 46절까지 길게 읽으셨지만 아주 간단하게 요약할 수 있는데요. 20절에 있는 것처럼 종족과 가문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하면서 르우벤 지파는 46,500명이요, 시몬은 얼마요, 그 다음에 유다, 잇사갈 막 해가지고 납달리는 53,000명이어서 합계는 60만 명이었더라. 이게 이야기의 끝입니다. 근데 이거를 한 그 가문별로 지파별로 나열을 했기 때문에 아주 길게 우리가 읽은 거지 내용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처음 한 번만 읽었을 때는 여기서 무엇을 제가 선포를 해야 되나, 무엇을 이야기해야 되나 아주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 번 더 읽고 더 읽고 더 읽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씩 눈에 보이게 되더라고요. 우리 20절 말씀 이야기가 이렇게 시작되지 않습니까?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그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20절 말씀 가운데 전쟁에 나갈 만한 그 남자들을 계수했는데 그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준을 보시면 어제 말씀을 들으신 분들 아시겠지만 1장 2절과 3절 말씀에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민수기 1장 2절과 3절 말씀도 같이 한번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자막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 아론에게 너가 계수를 해야 되는데 그 계수를 하기 위한 기준이 있다라고 기준을 제시를 했습니다. 이제 그 기준에 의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그 지파들을 가문에 따라서 계수를 하게 되는데 네 가지의 기준에 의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종족에 의해서, 가문에 따라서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그런 사람들을 너희가 계수하거라 라고 했는데 그 명령을 더하지도 않고 빼지도 않고 그대로 계수하였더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 들을 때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경험과 나의 판단과 나의 이성으로 더하기도 하고 빼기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너 그러 가라 라고, 어떤 사역을 해라 라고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내 자신이 판단하기도 하고 더하기도 하고, 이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뜻이 있고 계획하심이 있어서 너희가 계수해라. 이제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 입성하기 위해서 출발할 거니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한번 세워보라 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면 그 명령을 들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더하거나 빼지도 않고 그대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계수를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뜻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감동 주시는 대로 더하거나 빼지 않고 그대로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이 제시하고 있는 이 기준 네 가지를 얘기하고 있지만 지금 우리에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기준은 무엇일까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기 지금은 네 가지의 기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족과 가문과 20세 이상과 싸움에 나갈 만한 이 기준을 제시하고 있지만 여기에 나타나 있지 않는 기준도 있습니다. 어제 배순양 목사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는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이제 14개월 정도 됐다는 것입니다. 14개월이 됐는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산까지 가는 기간이 무려 3개월 걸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장소 또한 시내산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시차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14개월이 지났는데 시내산까지는 3개월이 왔고, 그럼 무려 11개월 동안 이 시내산에 머물러 있었다는 것입니다. 시내산에 머물면서 무엇을 했겠습니까? 물론 모세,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갔었을 때 또는 우상 숭배하여 그 돌판을 또 깨트린 그런 사건들도 있었지만 사실은 11개월 동안 본격적으로 가나안을 가기 위한 그 준비를 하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말씀하신 그 내용들이 있는데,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이루어져야 된다는 분명한 정체성을 그들에게 심어준 그 시기가 바로 시내산에 있었던 말씀으로 단단하게 다져진 시기가 바로 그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 빨리 가야 되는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아니다. 가기 위해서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전쟁을 앞두고 계수를 해야 되지만 더 필요한 것은 영적으로 말씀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알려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람 살리는 교회 시작된 지 한 5, 6개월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많은 일들을 해오셨던 분들은요, 조금 이제 갈등과 좀 불안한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계십니다. 사람 살리는 교회 다른 사람들에게 내세울 것은요, 우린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경 통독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내 몸이 뭔가 막 일을 했고 사역을 했고 하신 분들에게 있어서는 좀 내가 좀 신앙생활 잘하고 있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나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것은 언젠가는 저희가 그 일을 할 것입니다. 그 사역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준비하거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종족과 가문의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로서 준비된 자가 싸움할 수 있는 것처럼 또 시내산에서 12개월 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져진 자들이 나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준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사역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말이 오해가 안 됐으면 좋겠는데 아무나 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교회 오래 다녔다고 사역하고 헌금 많이 한다고 사역하고 내가 어떠한 능력이 있다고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또 성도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사역하는 게 진정한 의미이지 않겠습니까? 혹시나 내가 해왔던 그런 경력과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사역은 이렇게 하는 거야, 저렇게 하는 거야 라고 나에게 맡겨주면 잘할 것 같은 생각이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선은 철저하게 준비시키기를 우리에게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기준이 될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기준에 부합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이죠. 나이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20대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것이고, 그 종족 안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갈 수도 없는 것이고, 그 가문에 속하지 않는다면 갈 수도 없는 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기준인 것입니다. 전 여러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 한 사람을 사용하기를 원하고 계시는데 그 기준에 맞는 사람으로 잘 준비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가운데 보다 보면 또 가문이라는 이 단어가 나오게 된 것을 또 보게 됩니다. 가문, 그렇구나. 저에게도 이제 아비로서 한 가문을 이루어 가야 되는데, 가문에 따라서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이렇게 불러 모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가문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의 가문은 어떠십니까? 물론 안타깝게 하나님, 저희 집안에서는 저밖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고 또 지나고 또 지났을 때는 더 많은 사람들이 늘어나야지 않겠습니까? 오해하지 않고 들으시길 바라는데요. 나밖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때로는 시간이 지나고 지나갔을 때 내 옆에 있는 가족들을 포기할 때가 있더라고요. 에이, 우리 자녀들은, 내 남편과 내 가족들은 교회 안 다닐 것 같아 하면서 그냥 나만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렇게 엄청난 많은 사람들로 부흥시켜 준 것처럼 지금은 나밖에 없지만 시간이 지나고 난 이후에는 우리의 가문에서도 더 많은 사람들이 쓰임받게 될 것이다. 이러한 소망을 가져보시라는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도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 집안 사람들은, 저 가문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는데 우리의 가문도 더 바짝 정신을 차리고 달려가야겠군요. 더 노력해야겠군요. 이러한 도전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가문 한 가문 봤더니 제일 많은 가문이 유다 가문이었습니다. 74,600명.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 가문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축복을 해주고 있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저는 이 사람 수 많이 늘리는 게 자랑이 돼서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하나님 나라에 여러분의 가문이 더 많이 쓰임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부터 시작됐고 이삭과 야곱과 요셉으로 시작된 이 믿음의 가문을 이렇게 엄청난 수로 늘려주셨는데, 사실 이 12지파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요셉의 이야기는 들어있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32절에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대해서 언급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32절과 33절, 32절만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자를 그 명수대로 계수하니. 그래서 이제 에브라임 지파는 얼마요, 므낫세 지파는 또 얼마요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요셉은 그러면 섭섭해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저와 저희 아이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서, 사실 어제 저희 아이들이 먹는 것 때문에 둘이 싸웠거든요. 근데 저는 저희 아이들한테 이렇게 교육합니다. 제 마음의 본심은 아닐 수 있지만, 아이들아, 가장 맛있고 좋은 것은 엄마 아빠가 먼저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지만, 이제 본인들은 다 자기 입으로 다 들어가죠. 그렇지만 이제 주입시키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를 좀 생각하라고. 근데 어제 이제 싸우게 된 것을 보게 되는데, 사실은 먹는 거 보면, 아이들이 먹는 거 보면 참 좋습니다. 잘 먹으면 좋죠. 그게 부모의 심정 아니겠습니까? 나보다 내 자녀가 더 잘 되는 게 좋아 보이는 게 부모의 심정이지 않습니까? 요셉의 이름이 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 나와 있지 않지만, 그럼에도 요셉은 섭섭해하거나 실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더 뿌듯한 마음을 갖고 있었을 것입니다. 사실 요셉이 아닌 그의 자녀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이 명단에 올 수 있는 것은 그 요셉의 아버지 야곱의 축복 가운데 이미 예언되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48장 5절과 6절 말씀 가운데 이미 예언되어 있던 말씀인데요. 우리 창세기 48장 5절과 6절 말씀을 우리 자막을 통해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너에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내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이미 야곱이 요셉에게 축복하면서 너의 자녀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너희 형들처럼 동일한 대우를 받으면서 이름을 펼칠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었던 내용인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축복했고 선포했고 예언했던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구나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 꼭 응답됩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아니한 것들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있다면 반드시 응답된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는 것인가? 오늘 말씀의 이제 결론이 이제 12지파가 이러한 숫자를 가지고 계수가 되었지만 총 합은 이렇게 된 것입니다라는 것을 45절과 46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45절, 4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아멘. 아브라함으로 시작했던 이스라엘 민족, 이삭과 야곱, 그다음에 요셉으로 연결되었는데 요셉이 애굽 땅으로 감으로 인해서 약 한 70명으로 애굽 땅에서 시작된 이스라엘 민족이 현재 60만 3,500명, 60만 3,550명 남자, 특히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세 이상의 남자 개수가 이 정도라면 최소한 200만에서 많게는 300만 명의 인구가 형성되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약 430년 지난 것입니다. 430년 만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인구를 우리에게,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와요 라고 하는 것보다 정확한 수치를 가지고 저희 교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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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명이 숫자를 가지고 얘기한다 그러면 더 사람들이 놀랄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 가만히 보니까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계수를 하다 보니까 우리 민족에게 싸움에 나갈 수 있는 남자들의 숫자가 무려 60만 명이더라 라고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알려주었을 때, 우와, 그렇게 많아? 우리 민족이 이렇게 많은 능력 있는 사람, 민족인가? 라고 이스라엘 민족들 스스로도 이렇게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때론요, 이 숫자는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손길을 보여주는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숫자에 대해서 여러분 잘 이렇게 연구하시다 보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잡을 때 여러분 제가 7시에 저하고 약속을 하는 것과 제가 만약에 7시 3분에 만나십시다라고 약속하면 느낌이 다를 것입니다. 7시는요, 왠지 살짝 늦어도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있는데 7시 3분에 그러면요, 3분 안에 꼭 도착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을 숫자의 능력을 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숫자의 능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민족 내가 이렇게 은혜를 베풀었더니 이렇게 많은 민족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나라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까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축복해 주심으로 인해서 응답됐다는 것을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너희가 지금 너가 자녀가 없다고 하지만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녀들이 너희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던 그 약속의 결과가 이 성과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들은 반드시 번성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과정 가운데 어려움이 있었죠. 종살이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또 출애굽하는 그 과정 가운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지금 아직 끝은 아니지만 지금까지 보고 있는 우리의 이 숫자만 본다 하더라도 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번성시켜 주셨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반드시 복을 주실 것이고 번성케 해 주실 것입니다. 유일한 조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아, 이것은 과정이구나 하고 생각하십시오. 끝이 아닙니다. 끝은 반드시 여러분을 잘되게 할 것이고 복을 주실 것이고 번성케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12지파를 본격적으로 전쟁을 이제 참여시키기 위해서 계수하고 준비시키는 이 과정을 통하여 우리에게 너희도 준비되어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내가 본격적인 영적 싸움을 너희로 말미암아 치를 것인데 과연 너희가 내가 생각하는 그 기준에 맞는 사람으로 잘 준비되어 있느냐라고 물어볼 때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너무 부족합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주님께서는 말씀 안에 거하거라. 더욱더 말씀으로 훈련받기를 원하노라. 너가 어떤 일을 하기에 앞서서 예배와 말씀에 집중함으로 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 성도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잘 무장되고 단단해지기를 바란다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오늘 하루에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를 위해서 귀하게 여러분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사용하는 데 있어서 잘 준비되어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질문 하나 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군사로서 잘 준비되어 있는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영적 싸움을 위해서 이러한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너희가 전쟁에 나갈 수 있는 것이요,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내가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사람으로서 잘 준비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어떠한 일도 감당할 수 있는데, 혹시 나의 경험과 나의 지식과 나의 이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일을 하려고 하는 그 어리석음과 교만한 마음은 혹시나 있지 않습니까? 더욱더 철저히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말씀 안에 거하는 자들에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성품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잘 준비되어 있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도구, 하나님의 용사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이스라엘 민족들을 계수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 아버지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또 계수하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그 기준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하루하루 삶 가운데 많은 싸움을 하며 영적 싸움 가운데 나아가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삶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까? 하나님, 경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준에 맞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자 될 수 있음을 보게 되오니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충만함으로 주님 다스려 주십시오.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실 때 우리에게 번성의 축복과 아버지의 놀란 능력이 나타날 줄 믿사오니 포기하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만을 찬양하는 인생, 아버지 안에 거하는 인생, 주님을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 아버지의 성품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삶 가운데도 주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도구 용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주님 높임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루하루의 삶이 영적 싸움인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 영적 싸움을 위해서 과연 우리가 얼마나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많은 싸움들이 일어나게 될 것인데 그 싸움 가운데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사람들을 뽑으라, 계수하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영적 싸움을 위해서 준비된 한 사람 한 사람을 계수해 보아라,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을 뽑아보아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 기준에 맞는 사람을, 기준에 맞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말씀 안에 거하고 주님 주신 그 성품에 맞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 영적 싸움 가운데 승리하기 위하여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성품에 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철저히 겸손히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오늘 하루에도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인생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가문과 우리의 사람 살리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